그만두면 뭘 먹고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어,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데 겁이 많이 나는 건 사실입니다. 제 이제 고참들을 보면 이제 나이 들어서 오십 대가 이제 넘어서 밖에 나와서 뭔가를 하는 고참들을 보면 제대로 자리를 잡아서 이제 지내는 사람들이 거의 없거든요. 다들 이제 돈 까먹거나 아니면 사기 당하거나 되게 이제 우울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참들이 이제 했던 얘기가 요즘 와서 부쩍 듭니다. 생각이 납니다. 직장 다닐 때 받던 월급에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을 받아도 그냥 따박따박 월급 받는 월급쟁이의 삶이 되게 좋은 거라고 그들이 그렇게 얘기할 때 그 말이 그냥 와닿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아, 그렇구나. 정말 정말 우리의 삶이 쉽지 않고 힘들구나, 어렵구나 라는 생각이 부쩍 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뭔가 안정적인 이제 삶에 이제 원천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꾸준히 월급을 받는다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중입니다. 옆에 있는 제 친구보다 내가 좀 더 받고 싶고 좀 더 잘나고 싶고 좀 더 괜찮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무던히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내가 얼마나 오래 할 수 있냐를 좀 따져봐야 되죠. 누구나 다 퇴직하는 시점, 그만두는 시점이 오더라고요. 저도 지금의 직장을 벌써 네 번째더라고요. 네 번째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래 다녀야겠다. 오래 직장 생활을 해야겠다 라고 스스로에게 계속 얘기하는 중입니다. 참 사는 게 이제 쉽지 않더라는 거. 더 어렵소, 더 어렵고 힘들고 더 막막하다라는 거 요즘 와서 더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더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 그리고 어떻게든 좀 돈을 좀 모아야 된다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면서 삽니다. 부지런히 축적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이래저래 악착같이 아끼고 절약하면서 살아야, 그래야 가족도 지키고 내 자신의 삶도 유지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좀 잘 살고 싶은데 생각만큼 그 잘 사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받아들여야죠. 인정해야죠. 뭐 차근차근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앞으로 나아가 볼 작정입니다. 그렇게 지내야죠. 그렇게 착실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살아가는 삶이 이제 잘 다듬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뭐 천천히 금방금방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시간이 제법 오래 걸린다라는 거 인정하고 지낼 거고요. 받아들일 거고요. 참 사는 게 막막하고 힘들고 어렵고 지루하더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뭐 대단하고 뭐 활기차고 그럴싸하고 멋있고, 아니 그렇게 살고 싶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근데 뭐 그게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이제 되돌아보고 어떻게 하면 나를 좀 더 괜찮게 만들 수 있을까 이제 고민도 합니다. 요새 별 생각이 다 들죠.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또 내가 나의 이제 적성을 내가 정말로 바라는 걸 찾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더더욱 해봅니다. 강의라고 하는 세상, 강의, 강사, 사람들 앞에 나서서 뭔가를 이야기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좀 되고 싶다는 생각을 요즘 와서 좀 더 많이 해봅니다. 배에 힘도 좀 주고 목소리를 좋게 하고 발음을 좀 정확하게 구사하면서 좀 사람들 앞에 나서서 뭔가를 이야기하고 내용을 공유하고 앞으로의 방향을 정하는 그런 좀 역할을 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 좋지 않겠냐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아직 젊기 때문에 아직 뭔가를 하고 도전하고 이야기할 것들이 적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부지런히 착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갈 생각입니다. 열심히 살아야죠. 열심히 살다 보면 뭐 괜찮은 게 생기지 않겠냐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뭐 부지런히 착실하게 만들어가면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가보자고요. 한 걸음 두 걸음 착실하게 성실하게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부지런히 움직이, 움직이면 되지 않겠냐라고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그냥 되는 게 있습니까? 세상 사는 게 금방 이루어지는 거 없죠. 그런 걸 인정하면서 지금의 제가 부족한 역량들을 하나씩 둘씩 축적해 나가고 채워 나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채워 나가다 보면 당장은 아니어도 어느 시점이 되었을 때 뭐 나라고 하는 이가 저라고 하는 이가 괜찮은 강사로 데뷔한 날도 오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 강사로 생활하는 게, 활동하는 게 큰 돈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뭐 큰 돈이 안 되면 큰 돈이 안 되는 대로 살아가는 거죠. 뭐 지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보자고요. 차근차근 한 걸음 두 걸음 뭐 움직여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가보자. 도전하면 된다. 괜찮다. 뭐 지금은 개꿈 같아 보여도 계속 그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 걸음 두 걸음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뭐 어느샌가 그 꿈이 나의 일이 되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생각으로 지금을 지내가자 라고 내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뭐 천천히 가봐야죠. 한 걸음 두 걸음 내디뎌야죠. 때때로 쟤 뭐 하는 거야 하고 비아냥거리고 손가락질하고 간섭하고 비웃어도 그러려니 하고, 뭐 내 삶을 내가 사는 거지 뭐 쟤네들이 내 삶을 대신 살아줄 것도 아니고 나에게 뭔가 보탬이 될 것도 아니라 나는 무던히 내 일상을 채워나가야겠다, 뭐 이런 각오로 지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괜찮아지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뭐 직장생활을 이십삼 년째 하고 있는 제가 중간중간 강의 활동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외도를 하는 거죠. 이제 딴짓을 하는 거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딴짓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면서 나의 삶을, 내 인생을 또 이제 좀 더 풍요롭게 다채롭게 축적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렇게 만들어가면 삶이 좀 더 좋아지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부쩍 듭니다. 부지런히 착실하게 한 걸음 두 걸음 앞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뭐 좀 더 괜찮아지는, 좀 더 좋아지는 일도 마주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부지런히 착실하게 한 걸음 두 걸음 앞으로 나아가면서 만들어 나가볼 작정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야죠. 그렇게 착실하게 부지런히 살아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